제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최신의 업데이트된 새로운 정보들을 시작하겠습니다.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
이용식 결혼 팔 년 만에 태어난 딸. 다이어트 결심 이후 삼십구 킬로그램 감량한 딸 사진 공개. 이용식이 다이어트를 결심한 이유를 밝혔다. 십이월 십삼일 방송된 채널A 행복한 아침에서 개그맨 이용식은 딸 덕분에 다이어트를 할 예정이라고 전했다. 이날 방송에서 이용식은 결혼 후 팔 년 반 동안 아이가 없었다며 어머니, 장모님이 모든 종교를 총동원해 기도했다. 딸이 태어났다. 그게 수민이다라고 말했다. 또 제 인생에서 가장 실수한 게 담배를 배운 거고 가장 큰 자랑이 담배를 끊은 거다고 덧붙였다. 이어 수민이가 엄마랑 성지순례를 간 적이 있다. 이스라엘 통곡의 벽에 딸이 아빠 담배를 끊게 해달라고 적었다더라. 그 다음부터 담배 생각이 안 나더라며 금연에 성공한 사연을 밝혔다. 이용식은 딸이 삼십구 킬로그램을 감량했다. 예전엔 팔십 킬로그램까지 갔다고 밝혔다. 과거 이용식과 똑 닮은 외모로 화제를 모았던 수민 씨는 걸그룹 멤버라 해도 믿을 법한 외모로 변신, 보는 이들을 놀라게 했다. 이용식은 이날 또 딸 이수민 양이 삼십구 킬로그램 감량한 사진을 공개, 다이어트 이유도 전했다. 이용식은 딸이 내가 왜 살 뺀 줄 알아? 라고 묻더라. 그래서 예뻐지려고라고 대답했더니 그런 거 아니야. 우리 디엔에이도 살 뺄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싶었어. 그러니까 아빠도 빼라고 했다고 설명했다. 이어 그래서 난 새해부터 꼭 살을 빼려고 한다고 열정을 다졌다. 한편 이용식은 지난 천구백칠십오 년 엠비씨 일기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해 엠비씨 어린이 프로그램 뽀뽀뽀를 십구 년간 진행하며 뽀식이란 애칭을 얻었다.
이후 엠비씨 일요일 밤의 대행진, 웃으면 복이 와요, 케이비에스 북소대 작전 등 개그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해왔다. 현재 채널A 예능 프로그램 나는 몸신이다에 출연하고 있다.
제 영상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동영상 아래 댓글을 남겨주시고 의견을 보내주십시오. 구독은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